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설명들을 허락해 주셔서 설 연휴 동안 주님 온 가족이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무엇보다 오가는 발걸음 안전함으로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멀리 떠나가는 우리 믿음의 형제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전함 지켜주시고 기쁨으로 가족들을 만나며 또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맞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설명절 연휴가 오늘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가는 발걸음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족이 만남을 통해서 행복하고 즐거운 명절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시간에 함께 주를 청한 후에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설명절을 함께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가족들이 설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님 함께 만나며 또한 함께 즐거워하며 함께 행복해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무엇보다 오가는 발걸음 주님께서 안전함으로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주님, 먼 길 가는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아버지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행복한 시간 보내고 또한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함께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아버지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만날 때에 행복과 즐거움이 넘쳐나기를 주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아버지 하나님, 상처와 아픔이 아니라 함께 만남을 통하여서 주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또한 체험하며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우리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이로의 딸이 살아나는 장면을 말씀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기적 사건이 아니라 바로 절망의 소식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어떻게 생명을 일으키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죽은 자를 살리시고 생명의 주관자이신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면 근심과 염려가 가득한 세상에서 회복과 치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말씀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회당장은 유대인 회당의 책임자로서 회당의 운영과 예배를 관리하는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회적으로 지위도 있고 존경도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 딸의 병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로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와서 엎드려 간절히 구합니다. 이 장면은 이미 그의 마음이 형식이 아니라 절박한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람은 정말 급해지면 체면보다 살 길을 찾습니다. 신앙이 깊어지는 출발점은 지식이 아니라 바로 간절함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여러분 말씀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이 고백이 믿음의 문을 열어 젖힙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는 길에 혈루증 여인을 고치시는 일이 먼저 앞선 본문에서 일어납니다. 야이로 입장에서 보면 지금의 정말 초단위가 급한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멈춰서서 그 여인과 대화를 나눕니다. 이때 야이로의 마음은 여러분 어땠을까요? 굉장히 조급했고 초조했을 것이고 속 타는 그런 기다림, 마음이 굉장히 복잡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결과가 빨리 나와야 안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종종 기다림을 통해 믿음을 깊게 하시는 순간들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사이에 소식이 도, 도착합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 말은 사실상 이런 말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말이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이미 늦었다. 회복이 불가능하다. 소망이 없다. 여기까지다. 사람의 말은 종종 가능성의 문을 닫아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성경은 보여줍니다. 사람이 말하는 끝이 하나님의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그 말을 곧 들으시고 즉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은 상황이 바뀐 뒤가 아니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후도 아니었습니다. 죽음의 소식이 들린 바로 그 순간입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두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두려움을 멈추고 믿음을 붙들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여러분 상황이 좋아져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먼저 붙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몰려와도 말씀적으로 우리가 방향을 돌리는 것, 그것이 여러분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상황을 보지 말라가 아니라 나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 안에 세상의 소리가 작아지고 주님의 음성이 커지면 두려움이 물러가게 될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데리고 회당장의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리고 부모만 데리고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그 집에는 이미 소란과 울음과 통곡이 가득했습니다. 믿음의 소리보다 절망과 좌절의 소음이 더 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라고 말씀합니다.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비웃습니다. 그러자 울고 떠드는 사람들을 다 내보내십니다. 주님은 기적부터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환경부터 여러분 정리하십니다. 우리 마음에도 믿음을 무너뜨리는 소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안 될 거야, 또 실망할 거야, 너는 변하지 않을 거야 라는 소리가 우리 마음에서 올라옵니다. 예수님은 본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 소리들을 밖으로 내보내라. 예수님은 아이의 손을 잡으십니다. 당시 문화에서 시체 접촉은 여러분 부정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정을 생명으로 바꾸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짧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창조의 권세가 담겨진 말씀입니다. 창조도 말씀으로, 구원도 말씀으로, 회복도 말씀으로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자리에 늘 있어야 될 줄로 여러분은 믿습니다. 말씀이 들리는 곳에 생명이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설명이 아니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죽음은 예수님의 명령에 복종합니다. 곧 일어나 그 아이가 걷습니다.
이 장면이 참 위로가 됩니다. 주님은 멀리서 명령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아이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가장 힘들었던 때 느꼈던 것은 바로 주님의 붙드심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상황이 먼저 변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먼저 일으키심을 여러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은 아이가 살아난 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먹을 것을 주라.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큰 기적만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 또한 돌보시는 아버지이심을 우리 본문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앙은 현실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바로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돌아보면 끝났다고 느꼈던 순간들이 우리에게 참 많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시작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내가 늦었다고 생각했던 시간이 가장 정확한 때였습니다. 막혔다고 느꼈던 길이 방향을 바꾸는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보다 말씀을 먼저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권세는 즉각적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지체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능력의 크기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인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끝이라고 말하는 자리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야이로의 가정에서 끝났다는 소식이 먼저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그 끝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죽음의 집이었던 곳에서 생명의 집으로 바뀌었습니다. 통곡의 자리가 기쁨의 자리로 바뀌었습니다. 절망의 소리가 잠잠해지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자리, 늦었다고 느끼는 시간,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여겨지는 문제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생명의 주인이 되십니다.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시고 일으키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보다 말씀을 먼저 붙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려움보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상황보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이번 한 주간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이 주님의 음성을 붙들고 걸어가는 온 가족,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절망의 소식 앞에서도 여전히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끝이라고 말했지만 주님은 믿으라고 말씀하셨고 죽음의 자리에서도 생명을 일으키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끝났다고 느껴지는 문제와 늦었다고 여겨지는 상황과 방법이 또한 보이지 않는 자리들이 있지만 주님이 생명의 주인이심을 다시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두려움을 내려놓게 하시고 상황의 소리보다 말씀의 음성을 더 크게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보다 믿음을 선택하게 하시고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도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지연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신뢰하게 하시며 응답이 더딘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주님이 가장 선한 때에 일하심을 믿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현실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주님의 음성을, 말씀을 붙잡고 세상의 부정적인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중심에 서는 그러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이 통곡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의 자리로 변화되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함께 주여 열창한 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명절을 맞이해 온 가족이 함께 모였사오니 아버지 말씀 붙잡고 함께 즐거워하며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